소녀시대 여신 윤아는 몰래 카메라에 잘 속는다.
네. 캐머라?
몰래 카메라.
카메라?
캐머러.
한 번만 더 읽어주세요.
자, 한 번 더 읽어줄까요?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.
네.
몰래 캐머러.
자, 다 쓰셨습니까?
캐물어, 캐물어. 몰래 캐물어. 캐물어 아니야?
카메라.
잘 찍힌다?
그럴 수도 있어.
카메라.
몰래 캐물어.
잘 속는다?
그냥 고3 차에 맞추자 이거.
아, 준비됐으면 마지막 문제 보드판 들어 주세요.
몰래 크메러에 잘 속는다. 아닙니다.
몰래 크메로.
틀렸습니다.
자, 정답 아니고요.
아니고요. 아니고요. 어떻게 읽어야 되나요?
캐머라.
몰래
몰래 카메라.
아, 역시 틀렸습니다.
틀렸고요. 소녀시대 여신 윤아는 몰래
카메라.
카메론 디아즈에 잘 속는다.
카메론 아닙니다.
몰래 카메론 디아즈.
틀렸습니다. 윤아 씨 한번 볼게요.
거의 다 왔는데 아깝다.
소녀시대 여신 윤아는 몰래 카메라에 카메라에 카메라에
캐메론에 잘 속는다.
다시 한 번만, 다시 한 번만 해줘.
정답이고요.
정답.
아니에요?
몰래 네, 몰래 제가 그렇게 캐메로, 네, 카메라가 저는 맞습니다.
카메라 카메라. 진짜요?
윤아 씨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.
카메라가 전에 나왔던 표기법이고요.
네.
어, 맞아, 그게.
네, 네.
진짜요?
카메라 맞아.
대박! 대박!